메리 크리스마스. 이천십이 년 고삼 유월 가형 모의고사 효자 레드로 치면 오 권의 육십일 번이죠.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좌표평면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사각형 중 두 함수 요 친구 요 친구의 그래프와 모두 만나는 것의 개수를 구하라. 자, 가를 보시면은 꼭지점의 x, y 좌표가 모두 자연수이다. 그리고 한 변의 길이가 일이라고 했습니다. 자, 나를 보시면 꼭지점의 x좌표는 모두 백 이하이다. 요것도 기억을 해줘야겠죠. 자, 이 문제는 일단은 x좌표, y좌표가 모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정사각형이 최소한 이 위치 정도는 와야 된다. 그리고 요 녀석이 이렇게 이렇게 이동한다 봐도 무방하겠습니다. 그런데 로그 삼 엑스랑 로그 칠 엑스와 모두 만나야 하죠. 그러면은 이 첫 번째 사각형 같은 경우는 여기 로그 칠 엑스랑은 만나지만 로그 삼 엑스랑은 만나지 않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아니고요. 그러면은 둘 다 만나게 하려면은 예를 들면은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어요. 자, 그러면 이게 쭉쭉쭉쭉 진행이 돼가지고 y값이 커질 텐데 이런 식으로 다른 케이스가 나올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이 문제를 우리가 조금 더 명료하게 풀기 위해서는 로그 조금 더 얇은 펜으로 써보겠습니다. 로그 칠 엑스 그리고 로그 삼 엑스가 둘 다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성립할 수 없겠죠. 왜냐면은 x좌표, y좌표가 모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. 이해되시죠? 그러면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을 때를 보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칠 엑스가 십보다 크고 백보다 작은 범위, 그 다음에 삼 엑스가 십보다 크고 백보다 작은 범위. 자, 요렇게 생각을 해줄 수 있게 되고, 자, 그 다음으로 이보다 크고 삼보다 같을 때도 생각을 해주는 거죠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둘 다 만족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. 둘 다 연립부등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자, 요것도 칠 엑스가 백보다 크고 천보다 작다고 볼 수 있고요. 삼 엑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요 식을 정리를 해보면 일단 첫 번째 케이스, 두 번째 케이스라고 할게요. 첫 번째 식을 정리를 해보면은 x가 일 점 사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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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 커야 되고, 어, 십사 점 이 얼마 얼마보단 작, 작아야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요 케이스를 보시면은 x는 삼 점 삼삼삼삼삼 이 친구보단 커야 되고 삼십삼 점 삼삼삼삼삼 이 친구보단 작아야 되겠어요. 이걸 동시에 만족을 시켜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첫 번째 경우에서는 x가 일 점 사 얼마 얼마 얼마보다 크고 십사 점 이 얼마 얼마보단 작아야 된다는 거예요. 요때가 바로 이 녀석 이 녀석 둘 다 함수값이 일하고 이 사이에 있을 때예요. 이해되시죠? 좋습니다. 그러면은 실제로 x, 지금 자연수, x좌표, y좌표가 모두 자연수여야 하니까 자, 요 범위에서 가능한 걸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일단 이부터 가능하죠. 자, 이 한번 볼게요. 아, 이가 아니죠. 지금 실제로 대입하려고 보니까 여기 바뀌어야 됩니다. 삼 점 삼삼 땡땡땡 이렇게 돼야겠네요. 자, 그러면요. 삼 점 얼마부터 시작을 하니까 삼일 때를 한번 보자고요. 자, 이렇게 만족하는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존재하게 된다는 거 눈으로 확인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선생님 삼 점 삼삼삼삼보다 크다고 했는데 왜 삼일 때를 보시나요? 자, 삼 점 얼마일 때 일하고 이 사이로 함수값이 형성되게 되면은 이렇게 뚫고 올라오게 된다는 말인데, y값이 일, 일을 뚫고 올라오게 된다는 말인데, 여기에 정사각형이 위치를 하면은 둘 다 요 녀석들이 지나게 되는 거잖아요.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되시죠? 자, 그래서 삼부터 시작을 한다 보시면 좋겠고요. 십사 점 이를 생각을 해봅시다. 예를 들어서 여기가 십사이고 십사 점 이까지 요 사이에 있다. 이렇게 보시면요. 그러면은 십사 점 이를 넘어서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네, 그래서 요때도 마찬가지로 카운팅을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은 십삼부터 십오까지는 가능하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자, 그런데 음, 일단 꼭지점 x좌표 모두 백 이하라고 있으니까 요거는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. 자, 삼일 때부터 십오까지 그런데 자, 여기서 조금 주의를 기울이셔야 하는 게 앞으로 뒤의 경우를 볼 때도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여기가 십사 점이다. 그러면은 요 녀석을 기준으로 좌표를 본다고 했을 때 이때 삼부터 가능하다고 했었고 십사에서도 가능하다고 했어요. 그러면 삼부터 십사까지 봐야 되는 거죠. 십오까지 보게 되면은 이미 위로 올라가 버리고 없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십사까지 보는 게 정확합니다. 자, 삼부터 십사까지 총 열두 개죠. 이렇게 정리를 해두고요. 두 번째 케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우리가 문제 풀면서 주의를 기울였던 포인트들 꼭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케이스. 어, 첫 번째 케이스는 좀 헷갈리니까 지워줄게요. 자, 요 녀석도 마찬가지로 x의 범위를 도출을 하겠습니다. 십사 점 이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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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 크고 백사십이 점 얼마 얼마보다 작겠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 요 삼 엑스의 경우 파일을 해주시면 삼십삼 점 삼 얼마 얼마보다 크고 삼백삼십삼 점 얼마 얼마보다 작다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공통범위는 x가 삼십삼 점 삼 얼마 얼마보다 크고 백사십이 점 얼마 얼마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이 백사십이라는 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꼭지점의 x좌표는 모두 x 백 이하이다 라고 했으니까요. 정사각형이 그려질 수 있는 꼭지점의 x좌표는 모두 백 이하이다. 그러면 사실은 이 백사십이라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백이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겠죠. 자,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되는지만 우리가 세밀하게 따져주면 되는데, 일단 x가 삼십삼 점 얼마보다 크다. 요 범위죠. 요 범위. 요 범위를 먼저 본다고 했을 때 요거보다 크면은 이하고 삼 사이에 y값이 위치하게 된다. 이런 뜻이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삼십삼부터 세기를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. 우리 사각형 볼 때 꼭지점 x좌표를 여기서부터 보기로 했잖아요. 그쵸? 자, 요렇게 보고요. 삼십삼부터 어디까지 되나 봤더니 일단 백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백까지는 지금 백사십이, 삼백삼십삼 점 얼마, 요 녀석이 되기 전까지는 함수값이 이하고 삼이 계속 나왔으니까 백일 때는 물론 요런, 정확히 요런 상황이 되겠죠. x값이 백일 때 예를 들면 여기를 백으로 바꿔보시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모든 꼭지점의 좌표가 백 이하라고 했으니까 딱 구십구에서 멈춰야 됩니다. 요 녀석이 구십구일 때요. 그러면 삼십삼부터 구십구까지 카운팅을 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구십구까지 요 녀석에서 삼십이를 빼주면 되니까 육십칠 개가 있겠어요. 그러면 totally 결과적으로 칠십구 개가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가 되겠네요.